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선별해서 소개하는 하우스로그 김민기피디입니다. 오늘은 남양주시 화도읍에 위치한 특별한 고급 연립주택에서 인사드립니다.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이곳의 가장 큰 특징은 시원한 조망에 있습니다. 거실, 주방, 안방에서 큰 창을 통해 북한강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북한강과 그 뒤를 이은 산view, 이런 view 쉽게 나오는 view는 아니죠.
And it's feeling like I've been above. I can feel the love. Oh yeah, it's all around me. Oh, I need to know.
또 하나의 특징은 고급 연립주택답게 잘 갖춰진 시설을 들 수 있습니다. 따뜻한 지하수가 나오는 수영장, 손님이 왔을 때 유용한 바베큐zone, 넉넉한 지하주차장과 입주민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도 기획하고 있는데요. 탁구장, 노래방 등 입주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각 세대별 열 평에서 열다섯 평 정도의 개별 창고도 있습니다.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입지 내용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곳은 화도아이씨에서 칠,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잠실이나 강동구 쪽은 넉넉하게 사십 분이면 도착하고 자차 십 분이면 마석역을 이용해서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합니다. 초등학교는 일 점 일 킬로미터로 아이들이 걷기에는 무리지만 차량으로 데려다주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전체 열아홉 세대로 해당 세대는 계약면적 백이 평, 실내면적 칠십오 평입니다. 세대 분리가 가능하도록 공간이 나눠져 있는데요. 세대별 거실이 따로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리고 분양가격은 해당 세대 기준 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제 실내 영상을 보실 텐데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방문을 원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상주 인원이 따로 없어서 반드시 사전 예약이 필요합니다.
대형 평수답게 현관은 넉넉하고 신발 수납장은 양쪽에 있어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이나 일괄 수동 스위치가 설치됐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긴 복도가 나오고 양쪽으로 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바로 이 집의 view입니다. 일 층임에도 북한강의 시원함이 집안까지 느껴지는데요. 창을 크게 내어 이 view를 최대한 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 확장을 통해 공간을 키우고 중간중간 수납장을 시공했습니다. 주방 구조는 십일자 형태입니다. 커다란 아일랜드장에 벽면을 따라 수납장을 가득 채우고 필요한 가전은 빌트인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전기레인지, 오븐, 양문형 냉장고는 기본으로 제공되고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자리와 김치냉장고 자리도 마련해 놨습니다. 주방 앞으로 다이닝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식탁은 팔 인용도 충분한 면적에 기역자로 창을 내어 북한강 view를 살렸습니다. 이곳의 창호는 엘지 하우시스의 시스템 창호로 시공됐습니다.
해당 세대의 바닥재는 원목마루, 벽체는 도장으로 시공했고 주방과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각각 설치됐습니다. 거실의 면적이 엄청납니다. 소파는 오픈형으로 배치하고 발코니 확장된 공간에는 안마의자를 놓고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운치 있게 벽난로도 시공해놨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벽걸이 티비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은 섹션이 구분된 구조인데요. 이 공간은 부부만을 위한 별도의 거실입니다. 윈도우 시트에 앉아 책을 보거나 차를 마시기 좋고 작은 수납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도 신경 썼습니다. 이 공간은 침실 공간입니다. 침대를 중간에 놓고 양쪽으로 협탁을 배치하면 자세가 좋습니다. 부부욕실은 면적이 넉넉합니다. 수납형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변기, 그리고 커다란 월풀 욕조가 설치됐습니다. 이 방은 드레스룸입니다. 면적이 넓어서 벽면을 따라 장을 설치하면 부부의 옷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세대 분리가 가능한 다른 세대의 공간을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별도의 작은 거실을 지나면 동일한 면적의 방이 두 개 나오는데요. 방의 모양은 폭이 좁고 길이가 긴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붙박이장 두 곳이 있어 수납은 괜찮고 침대, 책상, 책장 등 가구 배치가 어렵지 않습니다.
미니 거실에도 별도의 티비 설치가 가능하도록 콘센트가 준비됐습니다. 이 방도 앞에 방과 구성이 같습니다. 긴 모양으로 가구 배치가 편리합니다. 에어컨은 작은 방 두 개와 미니 거실에 한 개 설치돼서 거의 모든 별도 공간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됐습니다. 마지막 공간은 공용욕실입니다. 여기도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고 안쪽으로 샤워부스가 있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북한강뷰의 고급 연립주택의 영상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오 개월 전 다시 분양을 시작해서 이제 잔여 네 세대만 남았습니다. 좋은 뷰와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 그리고 넉넉한 공간, 이런 집이 또 나올 수 있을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집을 선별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우스로그 김민기 피디였습니다.